안녕하십니까. 김영경TV의 김영경입니다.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습니까? 지난 월요일 날 긴급방송 이후로 이제 또 이틀 만에 뵙게 되는데요. 네, 긴급방송 내용은 다들 보셨겠지만 여주 지역에 있는 농민들이 이 바쁜, 특히 그 고구마나 감자는 이 심는 시기를 놓치게 되면 1년 농사를 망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빠른 대책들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긴급하게 방송을 했습니다. 저도 여주에 사는 사람으로서 여주가 어쨌든 농업이 중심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농업이 어려워지는 것은 우리 모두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예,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정규방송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좀 짧게 이제 방송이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이괄의 난, 인조 시대죠. 그 광해군을 뒤엎고 임금이 됐던 인조 시대에 거의 1등 공신이었던 여주 사람 이괄, 이 집이 어디였을까? 그거와 관련된 얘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4월이면 곧 4월이잖아요. 4월이면 이제 봄이 돼서 새순이 이렇게 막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때 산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데 여주에는 어떤 곳이 그 시기에 산행하기가 좋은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 이괄은 잘 아시겠지만 서인입니다. 여주에는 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조선시대에 각종 정파들이 있잖아요. 동인, 서인, 북인, 남인 이런 파벌들이 여주에는 다 축약 집중적으로 있었던 지역 중에 하나였던 것으로 봐지고 있습니다. 이괄 같은 경우에는 이괄로 인해서 북인의 몰락을 가져왔다는 제가 글도 쓴 적이 있는데요. 이괄의 난으로 인해서 광해군 시절에 이제 핵심 권력이었던 북인들, 특히 이제 북인 중에서 대북, 소북으로 나눠지는데 대북이 광해군의 집권 세력이었습니다. 인조 반정이 일어난 이후에 이이첨이라든지 정인홍이라든지 이위경이라든지 이런 핵심 대북파들이 숙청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북파로 있거나 여러 또 북인들 중에도 정파가 많이 나눠지는데요. 그렇게까지는 자세하게 얘기할 건 아니고, 이괄이 1등 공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유라는 사람이 군사를 이끌고 처음으로 앞장서서 참여하기로 했는데 이 반정이 사전에 들통난 것을 알고 집에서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괄이 떨쳐 일어나가지고 궁궐까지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괄이 어찌 보면 1등 공신이고 이것을 너무나 잘 아는 인조가 이괄을 크게 등용하는 과정들이 있었죠. 근데 이괄이 힘을 가지면서 이제 신변의 위협을 느꼈던 김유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괄의 아들을 남았던 잔존, 북인의 잔존 세력이었던 소북과 묶어서 반란을 일으켰다는 누명을 씌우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괄 때문은 아니지만 어쨌든 서인의 숙청 과정에서 권력 쟁탈 과정에서 이괄이 밀려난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이괄이 난을 일으켰고, 급작스럽게 남아있던 북인들을 한꺼번에 참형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기자언 같은 소북의 거두와 38명이 숙청을 당하게 되는데요. 그 당시에 영의정이었던 이원익조차도 이 과정을 크게 탄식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근데 여주 사람 이괄에 대한 얘기는 집터에서도 우리가 또 회자되고 있죠. 집터가 제법 컸나 봅니다. 정확한 규모나 위치 이렇게는 우리가 알려진 바는 없지만 전설 속에 내려오는 그 이괄의 우물터가 지금은 구법원이죠. 구법원이 만들어질 때 경찰서 앞으로 이제 나 있는 그 구법원으로 올라가는 언덕배기가 있잖아요. 그 언덕배기에 구법원이 생기면서 길을 내면서 그 이괄이 가지고 있던 우물을 덮었다는 기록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추측컨대 예전에 수려선이라고 여주에 이제 기차역이 있었잖아요. 그 위치가 지금 시민회관이고, 시민회관 뒤쪽 식당 부지가 예전에 기차역 <laughs> 여주역이었다는, 수원에서 여주까지 오는 그 기차역이었다는 종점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기차역이었던 그곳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주경찰서에서 구법원으로 올라가는 언덕배기 쪽 어디쯤과 통틀어서 이게 이괄 집안의 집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역적의 집을 우리가 알아야 되냐 뭐 이런 것보다는 그 당시에 이괄이 이제 고성이씨인데 이 지역에서 대단한 세력을 형성했었던 것에 대한 연구가 필요할 것 같고, 그 이후에 후손들이 어떻게 됐는지 뭐 그런 것들이 전혀 없잖아요. 아마 점동면 도리에 이괄 집안 내 묘가 있는데 이괄 난에 의해서 방치되고 있다는 제보를 제가 한번 받은 적도 있습니다. 기록으로도 스핏 지나가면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 이제 일단 제가 놓치긴 했는데 그런 기록들도 있는 거 보면 이괄도 새로 여주에서 큰 세력으로 형성하고 있었던 세력 중에 하나였고 서인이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괄의 전설과 관련해서는 용과 또 관련된 게 많아서 향후에 이런 것들도 복원해서 복원을 하거나 알려내는 정확한 위치를 찾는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여주의 다양한 정치 세력이 있었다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좀 회자됐으면 합니다. 네, 두 번째 얘기로 넘어가기 전에 저번에도 광고를 했었는데요. 이 4월 7일부터 9일까지 그 여주 흥천면 남한강 벚꽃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 그 전후로에서도 계속 벚꽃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보러 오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더라도 이날 많은 행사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포토존도 형성이 될 것 같고, 포토존이 야간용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아노 쉼터라는 게 있는 거 보니까 피아노를 갖다 놓고 누군가가 딱 연주를 할 것 같은 분위기도 느껴지죠. 벚꽃 게릴라 마술쇼, 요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동전 노래방도 있네요. 노래 잘 부르신 분들이 버스킹에서 벚꽃 축제를 좀 이렇게 띄워주시면 좋겠네요. 특설 무대에서는 벚꽃 요정 선발대회도 있고, 농수산물 5종 경기, 이거 어떤 식으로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상당히 재밌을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다른 건 따라서 꽃을 좋아하는 특히 봄꽃을 따라서 이렇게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런 상춘객들을 위해서 여주의 벚꽃 거리가 상당히 예쁘다는 거, 안 와보시면 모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보고 하셔서 확인한 축제니까요. 꼭 오셔가지고 여주를 알아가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 얘기입니다. 혹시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주에 웬만한 분들은 또 아실 것도 같은데 또 사실은 잘 모르실 것 같거든요. 여기는 이건 태극바위라고 합니다. 딱 태극 모양처럼 생겼죠.
이곳이 있는 곳이 그 여주의 여주 온천 주차장에서 마감산으로 가는 산행길이 있는데 그 산행길의 한 3분의 1 지점 정도에 요런 태극바위가 있습니다. 사진 찍기도 여기 태극바위 위에 올라가셔서 반대편에서 이제 사진 찍어주면 사진 view도 나름 잘 나옵니다. 어쩌면 많은 옷에 보니까 인스타에 젊은 친구들이 이런 명소들을 찾아다니면서 사진 찍는 게 유행이던데 오늘 방송을 통해서 요것도 이 여주의 마감산 태극바위도 새로운 또 명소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사진을 가져 나와 볼까요. 마감산 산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월달 새순이 날 때 가장 예쁘거든요. 뭐 물론 이제 단풍이 드는 11월 초도 상당히 예쁜데 이제 봄, 이제 진달래도 피고 이럴 때 한번 여주의 명산인 마감산을 한번 올라보는 건 또 어떨까. 태극바위도 있고 마고 할매 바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서 여주 시내가 멀리 내려다 보이는 마감산 정상부에서 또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그렇게 하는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오늘 방송에 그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마고 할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마귀 할매라고 부르거든요. 그게 아마 근처에 가면은 그런 안내서도 있을 텐데 실제로 마귀냐 마고냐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마고와 뭐 흔히 이제 얘기 나오는 일제시대 때 그 우리 역사를 희화하기 위해서 또 여성의 그 마고 할머니가 우리나라를 만들었던 우리나라 신화에 나오는 건국 신화에 나오는 나라를 만들었다는 신화에 나오는 여신이거든요. 이게 마귀 할머니랑 완전히 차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180도로 다른 이 마귀 할머니로 전국 명산들을 그렇게 이름을 바꾸거나 붙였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될 일이 아닌가. 뭐 사신 마귀 하면 바위라 하더라도 우리는 <laughs> 마고 할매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 건 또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마고 할매 바위가 상당히 또 그 위에서 바라보는 view가 멋지거든요. 그래서 올 봄에는 마고 할매 바위랑 이 태극바위에서 사진도 찍고 여주에 이런 것이 있다고 좀 많이 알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봅니다. 다음 주 수요일은 여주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와 술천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는 농민들에게 일석사조의 희소식이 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지역에서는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고, 내지는 한다고 하는데 잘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방송으로 일단은 먼저 선방을 좀 날려보려고 합니다. 다음, 그리고 술천성은 초기 백제의 성이 여주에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다음 방송도 좀 더 잘 준비해서 재밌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